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읽은 책 기억하나요? 변신의 달인들. 얍! 야! <laughs> 정말 재밌었죠? 그럼 더 읽으면 좋을 재미난 짝꿍 책들을 달달탐정이 소개해 줄게요. 달달탐정의 서재로 지금 바로 고고고! 길트기 삼국유사 일 권, 고조선의 첫 임금 단군왕검. 아주 옛날에 환인이란 신이 있었어요. 그 신에게는 환웅이란 늠름한 아들이 있었죠. 환웅은 땅으로 내려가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싶었어요. 환웅은 신들과 함께 태백산 꼭대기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인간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리기 시작했죠. 평화로운 인간 세상을 보고 호랑이와 곰은 자기들도 사람이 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환웅을 찾아갔답니다. 달려라 달려 달달달. 환웅천황님, 우릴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백 일 동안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서 쑥과 마늘만 먹고 지내거라. 그럼 사람이 될 수 있다. 응? 쑥과 마늘? 어? 응? 아유, 매워. 어, 어, 곰과 호랑이는 변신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어려울 텐데. 아, 아, 궁금한 친구들은 책을 끝까지 읽어보세요. 아우, 아우 매워. 아우. 달강아지 우리 창작 그림책 구 권, 내가 꼬맹이라고? 이 책의 주인공 소리도 변신을 아주 잘해요. 우리 같이 만나볼까요? 어이, 잠꾸러기, 어서 일어나라고. 흠, 내가 잠꾸러기라고? 음, 내가 밤새 무얼 했는지 오빠가 알면 깜짝 놀랄걸. 냐옹. 아이고, 그만 좀 꿈을 대렴. 그러다가 또 지각하겠다. 음, 내가 꿈을 댄다고? 난 멋진 묘기를 부리는 중이라고요. 아빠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와, 정말 당찬 꼬마 숙녀 소리네요. 어? 저기 친구가 와요. 야, 꼬맹이, 너 이제 오냐? 응? 우리 소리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가만히 듣고 있을 소리가 아닌데. 오잉? 어? 아, 다음 페이지가 어디 간 거지? 어? 친구들, 소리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어서 책을 읽고 달달 탐정에게 알려줘요. 아이, 정말 궁금해.
자, 오늘은 짜잔! <laughs> 네 권의 책을 만났어요. 그럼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개구리 왕자, 못생긴 아기오리, 고조선의 첫 임금 단군 왕검, 내가 꼬맹이라고? 우와, 모두 놀라운 변신을 하는 주인공들이 나온다고요. 서프라이즈! <laughs> 달달 탐정이랑 다 읽기로 약속! 그럼 달달 탐정은 이만 슝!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